동양과 서양이 접시 위에서 운명적으로 만났다. 느끼한 파스타는 가라! 샹하이 치킨 파스타.
Welcome back to my English cooking class. I'm your mesmerizing chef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 여러분들 파스타 좋아하시죠? 뭐 크림 파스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우리 입맛에 한두 번 먹다 보면 맛있지만 계속 먹다 보면 아우 느끼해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좀 느끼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요리가 뭐냐면 파스타를 먹되 안 느끼하게 우리 입맛에 맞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준비했는데 나름 뭐 이 동서양의 뭐 퓨전 그런 요리가 될 거예요. 오, 뭘까? 일단 clue를 세 개 드릴게요. Number one, chicken breast. 닭가슴살이 들어가요. Number two, 뭐가 들어가냐면 당연히 파스타 noodles가 들어가고, Number three, 뭐가 들어가냐면 pepper oil이라고 고추기름이 들어가거든요. 오, 이게 무엇일까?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자, 오늘의 요리, 동양과 서양의 빡 만남 퓨전 요리인데요. 맛있어요. 자, 오늘의 요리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상하이 치킨 파스타가 되겠는데요. 그 샹하이 맞아요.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인데 여러분 뭐 상하이 spicy 뭐뭐뭐라는 그 뭐 햄버거 종류들 많이 드셔보셨죠? 맵잖아요. 그 샹하이 음식이 좀 매운 편인데 그래서 파스타에 상하이 음식을 좀 접목을 해가지고 좀 매콤한 파스타를 준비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치킨까지 쫙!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선사해드리는 요리는 바로 동양과 서양의 만남 샹하이 치킨 파스타 만들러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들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를 추는 것도 좋지만 우리 파스타 한번 만들어 봐요. 자, step number one이 뭐냐면 이 prepare the ingredients, 이제 재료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채소와 닭가슴살, chicken breast가 다 있어요, 지금. 동시에 다 이제 그 chopping board에 탁탁탁탁 썰 건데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채소와 이 육류를 한꺼번에 썰 때는 뭐부터 썰어야 할까요? 에이, 당연히 채소부터 썰어야지요. 이 육류를 먼저 chopping board에 썰면은 피 같은 게 좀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 채소에 좀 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깨끗한 채소부터 chopping한 다음에 그 똑같은 chopping board에서 이제 육류를 써시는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chicken breast가 되겠죠. 자, 먼저 chop the onion first. 일단 양파를 또도도도도독 ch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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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아, 시금치와 단호박과 감자를 써실 건데 요건 약간 그 사이즈가 있게 써시면 돼요. 그래서 slice some spinach. 자, 공교롭게도 spinach, 아, 그 시금치는 셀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것은 뒤에 s가 안 붙고 그냥 spinach예요. 뽀뽀 뽀빠이가 먹는. 아. 자, 그런데 potato와 squash, 단호박은 또 셀 수가 있어요. 거기는 s가 붙거든요. Potatoes and squashes 이렇게 되거든요. 이건 좀 사이즈가 있게 자르는 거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할 거예요. Slice some spinach, potatoes and squashes 하시면 돼요.
싱싱한 양파를 아삭하게 썰고 시금치는 삼 등분을 해줍니다. Cut into three.
시금치라고 하면 우리가 뽀빠이가 생각나잖아요. 뽀뽀 뽀빠이 살려줘요. 시금치가 도대체 왜 몸에 좋길래 뽀빠이는 시금치만 먹었을까? 우리 한번 박사님한테 여쭤보러 가볼까요? 여러분 나마스테. 아이고, 닥터 굿푸드예요. 오늘은 인도에서 인사드려. 내가 왜 인도에서 인사드리냐면 말이야, 우리가 그 먹는 시금치가 이게 서남아시아가 원산지야. 인도나 네팔 이쪽에. 나마스테. 이 뽀빠이가 시금치를 먹는 이유가 아유 선견지명 있어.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이 시금치에는 말이야 비타민 A가 굉장히 많아서 눈 건강에 아주 좋아. 그리고 이 변비 때문에 화장실 잘 힘드신 분들, 그 어떤 채소보다 이 시금치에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아이고 아침마다 행복해. 나마스테. 오, 시금치한테 그런 비밀이 있었군요. 우리 많이 먹어야 되겠어요. 자, 우리는 요리를 계속하러 가볼까요?
파스타에 씹는 맛에 더해줄 단호박과 감자도 썰어줍니다. 두 재료 모두 딱딱하니 조심하세요. Be careful.
자, 이제 채소를 딱딱딱딱 다 썰었기 때문에 이제 그 육류인 아, 닭 가슴살을 우리가 또 딱딱딱 썰어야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닭 안심살을 쓸 거예요. 닭 안심. 닭 안심과 닭가슴살은 거의 같은 부위인데 지방이 적죠. 그래서 담백한데 공교롭게도 우리말은 닭 가슴살과 닭 안심이 따로따로 있지만 서양권에서는 다 합쳐서 그냥 chicken breast예요. 거의 같은 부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닭 안심을 쓸 건데 영어로 할 때는 chicken breast를 쓸 건데 이것도 셀 수가 없어요. Chicken breast 끝이에요. 아, 이거를 좀 재워 놓을 거거든요. 아, 소금과 후추와 맛술을 재워두다가 영어로 뭘까요? <laughs> 아이, 쪼물락쪼물락. Marinate라는 동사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marinate the chicken breast with salt, pepper, and cooking wine. 이 맛술이죠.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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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끄집어낸 다음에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 또 자를 건데요. 그래서 dice it, 오케이? 그 우리 다 D I C E가 거의 뭐 이 깍둑 썰기 한다고 하잖아요. Dice it into edible pieces가 될 거예요. Edible, 먹기 좋은이죠. 아니, 이거 닭고기인데 이렇게 크면 먹을 수가 없잖아요. 한 요 정도 edible pieces로 dice it을 하시면 돼요.
닭가슴살에 소금과 후추 그리고 맛술을 넣고 조물락 조물락 재워줍니다. 퍽퍽하기만 했던 닭가슴살의 대변신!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Cut into bite sizes.
자, 그런 다음에 아삭아삭한 식감을 주기 위해서 숙주나물을 우리가 쓸 건데 데치지 않아요. 생숙주를 쓰는데 문제는 이것도 약간 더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물에 헹궈야 되겠죠. 이것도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mung bean sprouts, 복수가 돼요. S가 붙어가지고 rinse the mung bean sprouts with cold water. 찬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drain them. Drain 같은 경우는 물기를 쫙 빼는 거죠. 물기를 뺀 다음에 옆에 살짝 놔두세요.
아삭한 맛의 숙주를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아삭함이 유지되도록 물기는 빼주세요. Leave to dry.
자, 다음 단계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 바로 make the sauce, 소스를 만들 거거든요. 이 소스 가지고 매콤한 샹하이, 샹하이 아, 이 치킨 파스타가 탄생을 하는데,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뭐뭐가 들어가는지. 들어가는 종류가 많아요. Mix some soy sauce, 간장 들어가고 minced garlic, 다진 마늘 들어가고 cooking wine, 맛술 들어가는데 술이 한 종류가 더 들어가요. 이 맛술 말고 사케가 들어가는데요. 일본 정종이라고 하죠. 그것도 넣으셔야 돼요. 여기에 뭔가 동양적인 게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죠? 이것을 넣으시면 돼요. Oyster sauce라고 굴소스죠. Oyster가 굴이란 말이기 때문에 중국 요리에는 뭐 거의 대부분 들어가는 소스잖아요. Oyster sauce가 들어가고 물엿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약간 매콤하면서도 우, 달콤한 맛이 들어가는데 물엿이 영어로 뭐냐? 호호호호. 나름대로 이 녹말 전분으로 만든 시럽이라고 해가지고 starch syrup이라고 하거든요. Starch가 전분이란 말이기 때문에 제가 만든 표현이 아니라 원래 있는 표현이에요. 아, 그것만 가지고는 약간 매운맛이 안 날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고추기름 넣으면 되지. 고추기름이 영어로 뭘까요? 고추 oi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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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epper oil이라는 표현이 따로 있거든요. Pepper가 후추의 뜻도 있지만 red hot pepper 그러면 고추잖아요. 그래서 pepper oil의 고추기름인데 넣으면 정말 매콤해져요. 이거를 다 mix를 하시면 소스는 완성됩니다.
자, 이제 비밀 소스를 만들 차례인데요. 간장과 다진 마늘, 맛술과 청주, 그리고 감칠맛 나는 굴소스와 달콤한 물엿. 마지막으로 동양의 매콤한 맛을 파스타에 전해줄 고추기름을 넣어줍니다. Spicy!
자, 이번 단계는 pan fried ingredients. 이제 그 프라이 팬에 이제 볶을 거예요. 뭘 하냐면 일단은 팬 위에 uh, put some olive oil을 올리고 그런 다음에 minced garlic, 그 다음에 마늘을 좀 넣어서 자글자글하게 볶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우리가 채 썰어 놓은 그 양파 있잖아요. 그것도 올려서 양파가 조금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슉슉슉슉 볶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준비해 놓은 uh, pan fried chicken chunks, 아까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넣으시고 potato and squash slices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넣고 볶으세요. 어? 시금치는요? 숙주나물은요? Wow wow wow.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거는 맨 마지막에 면 볶을 때 같이 넣을 거거든요. 그래야지 그 숨이 살아있어가지고 아삭아삭한 맛이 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것도 만들어 들어가 볼까요?
달궈진 팬 위에 올리브유와 다진 마늘을 넣고 천천히 볶아줍니다. 이 고소한 맛을 바탕으로 그 위에 썰어두었던 양파를 더해줍니다. Sizzle sizzle. 그리고 그 위에 맛있게 재워두었던 닭가슴살을 넣어주고 감자와 단호박으로 부족한 식감을 더해주면 요리가 점점 완성을 향해 달려갑니다. Almost done!
자, 다음 단계는 파스타이기 때문에 이제 파스타 면을 요리해야 되는데요. Cook the noodles 하는데 뭐 여러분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국수를 얘기할 때는 항상 복수죠. Noodle이 아니라 noodles. 한 가닥이 아니기 때문에 cook the noodles 하는데 일단은 먼저 put the pasta noodles into boiling water. 끓는 물에 파스타 면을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시간을 잘 지켜야 되는데 cook them for one minute. 딱 똑딱 똑딱 일 분만 삶으시면 돼요. 자, 그러고 다음에 이제 이거를 아, drain them with a sieve가 있는데요. Sieve, S I E V E가 체거든요. 이렇게 물 빼는 체. 그 체 가지고 이제 아, drain them, 물기를 쫙 빼면 되는데 여러분들 또 생각에 어? 이제 물기를 다 뺐으니까 찬물에 헹궈야지. No! 헹구시면 안 돼요. 그대로 놔두세요. 오케이? Drain이라는 동사가 그 D R A I N이 동사로 쓰이면 물기를 쫙 빼다잖아요. 명사로 쓰면 뭐 하수구의 뜻도 있고 물, 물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어, 그래가지고 go down the drain이 이제 헛수고가 되다란 말인데 그렇게 노력했던 거 어떻게 됐어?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어요. 과거 형태로 쓰셔가지고 it went down the drain. 십 년 공부 헛수고가 됐어요. ten years of study. <laughs> It went down the drain. 하면 되는 거지요. 자, 이것도 한번 우리 만들어 들어가 볼까요?
펄펄 끓는 물에 파스타면을 넣어주세요. 면이 다 익었으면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Drain the water out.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Stir fry all of them. 다 이제 stir fry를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그 팬 위에 pour the noodles first. 이제 국수를 올리고 아까 준비해 놨던 그 채소들 있잖아요. 채소도 올리고 아까 우리가 조심조심하게 우리가 놔뒀던 그 spinach와 그다음에 그 mung bean sprouts, 숙주나물 있잖아요. 그것도 지금 넣으세요.
그리고 이제 아까 준비해놨던 여러 가지 그 재료가 들어갔던 소스 있죠. Pour the sauce on top of it. 슉 뿌리세요. 으. 그런 다음에 이제 stir frying all of them 하신 다음에 싹 드시면 끝이에요.
잘 볶아진 재료들 위에 물기를 뺀 파스타면과 시금치, 그리고 숙주를 올려서 골고루 비벼줍니다. Mix well. 감칠맛 나게 매콤한 비밀 소스로 한 번 더 골고루 비비고 끝으로 접시에 담아 으깬 견과류를 뿌려 고소한 맛을 더해주면 맛있는 상하이 치킨 파스타 완성!
자, 동양과 서양의 만남 샹하이 치킨 파스타가 완성됐는데 공개해드릴까요? 짜잔!
Eating cabbages, that's good for us. Eating apples keeps us strong. Eat and drink what's good for us keeps us all healthy and strong. I like rainbow veggies and fruits, carrots, grapes, broccolis and tomatoes.
요리를 하면서 배우니까 이해력이 더 좀 빨랐고 책보다 더 재밌었어요.
어, 아이랑 처음으로 요리하면서 이 영어 수업 한 거거든요. 근데 어, 만족이 만족도가 높고요. 그다음에 어, 영어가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면 아이들이 조금 더 쉽게 재밌게 배울 수 있을 텐데 아, 그런 교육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우, 맛있는 샹하이 치킨 파스타가 완성됐는데 또 퀴즈를 드려야 되겠죠? 오늘 퀴즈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 재료 중에 하나인 닭가슴살. 닭가슴살이 영어로 뭘까요? 제가 드리는 보기는 다 원래 있는 부분들이에요. Number one, chicken drumstick. Number two, chicken wing. Number three, chicken breast. 이 중에서 닭가슴살은 무엇일까요? 저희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정답 올려주시고 이왕 오신 김에 뭐 여러 가지 코멘트도 올려주시면 정말 thank you very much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기 때문에 또 여러분께 상장을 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자, 손 앞으로 나란히 상장 받으세요. Certificate입니다. 자, 오늘 요리는 동양과 서양의 만남 샹하이 치킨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 가족분들과 함께 만들어 드신 다음에 너무 맛있다 그러면 엄마, 아빠, 또 형, 오빠, 동생과 함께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를 쳐보는 건 또 어떨까요? 자, 여러분들 늘 bon appétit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on appétit 하세요.